미망이 삼 분 리뷰는 지극히 주관적인 리뷰입니다. 또한 미망이 삼 분 리뷰는 특정 작가의 후원을 받고 이뤄진 것이 아님을 당당히 밝히는 바입니다. 안녕하세요. 미망이 삼 분 리뷰의 미망입니다. 오늘 리뷰할 책은 한 시간 만에 읽는 재밌는 만화 성경입니다. 리뷰에 대한 기준은 위의 영상을 참조해주세요. 처음 리뷰할 항목은 재미와 쉬움입니다. 이 책의 제목은 한 시간 만에 읽는 재밌는 만화 성경입니다. 한 시간 만에, 그것도 재미있게 읽을 수 있는 책이라는 거죠. 실제로 읽어보면 한 시간도 안 되어 다 읽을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은근히 시간도 빨리 갑니다. 몰입감이 좋다는 거죠. 보는 이에 따라 다르겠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만화 그리스 로마 신화보다는 재밌게 봤습니다. 진짜 니값 제대로 하는 책입니다. 두 번째로 평가할 항목은 그림입니다. 그림 부분에 있어서 두 가지 아쉬운 부분이 있습니다. 첫째는 컬러입니다. 이 책은 세 가지 컬러를 지향하고 있습니다. 저는 만화책이 항상 풀 컬러가 돼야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아닙니다. 다만 어설픈 쓰리 컬러보다는 심플하고 깔끔한 one 컬러가 좋다고 생각합니다. 뭐 이건 어디까지나 개취이기 때문에 큰 문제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. 문제는 신약에 있습니다. 나루토의 윤회안이 아닙니다. 사도 바울의 눈이 안 보이는 것을 표현한 것입니다. 눈이 안 보이는 장면이 아닙니다. 가룟 유다가 놀라는 장면입니다. 사람을 놀라게 하기 위한 장면이 아닙니다. 예수님의 탄생을 기뻐하는 동방박사입니다. 쓰리 컬러라는 것은 개인 취향이기 때문에 이것이 좋다 나쁘다라고 이야기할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. 다만 누가 봐도 이 책은 구약에 비해서 신약은 작화 붕괴가 심각하게 나와 있습니다. 구약의 그림 작가가 신약도 그렸으면 어땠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 부분입니다. 세 번째로 평가할 항목은 내용입니다. 이 책은 성경책에 없는 부분도 존재합니다. 예를 들어 베냐민이 형 시므온을 구하기 위해 나선다든지, 사울왕이 죽기 직전에 이렇게 멋있는 말을 남겼다든지, 죽은 아벨이 좀비화가 되어 가인의 발목을 잡는다든지, 성경에는 없지만 이 책에는 있는 내용입니다. 이러한 문제점을 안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책은 책 표지에 카피라이트로 한 시간 후에 성경이 보인다라고 당당하게 적어놓았습니다. 저는 무슨 생각으로 이 책이 한 시간 후에 성경이 보인다라는 카피라이트를 썼는지 이해가 안 됩니다. 이 책이 표현한 구약의 내용은 성경 전체의 구약 중에 오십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됩니다. 선지서 포로기에 대한 내용은 전혀 언급도 하지 않고 있습니다. 신약도 마찬가지입니다. 이 책은 바울의 단순한 회신만 있을 뿐 바울 서신에 관한 내용은 조금도 표현되어 있지 않습니다. 사복음서에 관한 내용만 있을 뿐입니다. 이 책은 한 시간 안에 볼 수는 있지만 결코 한 시간 후에는 성경이 보이는 기적은 일어나지 않습니다. 그냥 주일학교 시간에 들었던 설교와 공과 수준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닙니다. 최종 평가를 해보겠습니다. 재미와 쉬운 부분입니다. 재미는 있습니다. 쉽기도 합니다. 삼 점 주도록 하겠습니다. 그림입니다. 쓰리컬러가 너무 올드해 보입니다. 또한 구약에 비해 신약의 작붕이 너무 심합니다. 일 점만 주도록 하겠습니다. 내용입니다. 왜곡된 내용이 종종 보입니다. 일 점만 주도록 하겠습니다.
그리고 추가적으로 보너스 점수는 따로 없습니다. 과장 광고만 있는 책입니다. 이 책은 네이버 평점 십 점이지만 미망이는 이 책에 대한 평점은 오 점만 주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의 리뷰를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, 구독, 댓글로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다음화 스포! 아니, 제가 무슨 비난의 영이 씌인 사람도 아닌데 무슨 삼 분 리뷰를 계속해서 삼 분 독서를 하는 느낌으로 진행을 하고 있어서 저도 마음이 답답합니다, 여러분. 제가 바라고 제가 원했던 책은 정말 기본적인 만화성경 책인데 그 기본이 되어 있는 책들을 발견하는 게 쉽지가 않네요. 비난의 영에 씌인 미망이를 구원해줄 메시아 같은 책은 무엇일지 궁금하시다면 다음화에서 꼭 만나요. 안녕!